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일러 가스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풍지, 단열 뽁뽁이를 붙여라, 바닥을 덮어 놓아라, 가습기를 이용해서 적정 습도를 유지하라 등등 실내 온도를 유지하거나 높여 가스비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런 방법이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런 방법으로 가스비 폭탄을 막을 수 있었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지 않겠죠. 보통 우풍이 없고 단열이 잘 되는 집에서는 온도 조절기를 실내로 설정해 놓으시면 되고요. 반대로 우풍이 있고 단열이 잘 되지 않거나 온도 조절기가 자주 드나드는 베란다나 현관 문 앞에 설치가 되어 있는 집의 경우에는 온도 조절기 센서가 오작동하기 쉽기 때문에 이 바닥에 흐르는 난방수 온도를 측정하는 온돌로 설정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효과적인데요. 결론은 두 경우 모두 가스비를 잡는 효과는 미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온도를 낮게 설정해 놓으면 가스비가 덜 나온다는 말이 있는데요. 온도를 낮게 설정하든 높게 설정하든 가동 시간이 길면 가스비가 많이 나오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가스비는 쉽게 생각해서 보일러가 작동한 만큼, 이 시간만큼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를 보시면 운전 램프가 있죠. 이 램프에 불이 들어와 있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가스비가 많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왜 실내에 두던 온돌에 두던 가스비 절감 효과가 크지 않냐 하면, 이 두 가지 경우 모두 내가 최저 온도로 설정하던 최고 온도로 설정하던 그 설정 온도보다 온도가 낮아지면 보일러가 바로 재가동하기 때문인데요. 단열이 잘 되는 집의 경우에는 상관이 없겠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저처럼 우풍이 심하고 단열이 잘 되지 않는 맨 아래층이나 맨 위층 또는 단독주택의 경우일 텐데요. 저희 집의 경우만 해도 따뜻한 열기가 유지되지 않기 때문에 보일러가 수시로 작동해서 거의 하루 종일 돌아갔었어요. 최저 온도로 설정해 두어도 계량기 수치가 매일 하루 20 가까이 올랐었는데 지금 이 방법을 사용하고 나서는 하루 3에서 5 정도로 확 줄었습니다. 물론 집안 환경과 보일러 성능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을 보면 에어를 빼라, 배관을 청소해라 등등 여러 방법이 올라와 있는데요. 저는 온도 조절기만을 이용해서 가스비를 줄이는 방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온도 조절기 보시면 예약이라고 보이시죠? 이 예약으로 해놓고 집안 환경과 그날의 온도에 맞춰 시간 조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날이 영상이다 그러면 보일러를 굳이 오래 가동시킬 필요가 없겠죠. 만약 온도 조절기를 실내나 온돌로 해두게 되면 보일러가 수시로 작동하게 되어 가스비가 올라가게 될 텐데요. 예약해 두게 되면 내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보일러 가동 시간을 늘렸다 줄였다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가동으로 인한 가스비를 줄일 수 있겠죠. 아주 매우 간단한 방법이지만 가스비를 절약하는데 이보다 정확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영상의 경우 낮에는 외출해 두고 밤에 텀을 길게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설정해서 사용한 결과 일평균 20 가까이 나오던 계량기 수치가 3에서 5로 확 줄어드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가스비도 확 줄었겠죠. 영하나 한파의 경우에는 동결이나 동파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텀을 1시간에서 두세 시간으로 줄여서 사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보일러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기능은 대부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 집 보일러 같은 경우는 예약해두면 30분 가동 후 설정한 시간만큼 가동을 중단하였다가 다시 30분 재가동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보일러 가동 시간이 확 줄어들기 때문에 당연히 가스비가 확 줄어들게 됩니다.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텀을 짧게 해서 설정하시면 되고요. 저처럼 더운 걸 싫어하거나 조금 춥더라도 난방비 절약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해서 난방비 폭탄 걱정 없이 편안한 겨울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